도쿄대 나온 최고 기술진이 초졸 출신 한국인 사장한테 고개 숙여 사과한 사건 알아? 1960년대 소양강댐 현장에서 벌어진 실화야. 일본 기술진은 무조건 콘크리트로 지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우리를 무시했거든. 근데 정주영은 왜 그 비웃음을 견디며 자갈로 쌓겠다고 우겼을까? 당시 일본은 자기 나라 시멘트랑 철근 팔아먹으려는 속셈으로 정주영을 사기꾼 취급했어. 하지만 정주영의 이봐 해봤어? 정신 다들 알지? 그는 현장을 훑더니 판을 뒤엎어버려. 소양강에 널린 게 자갈인데 왜 비싼 외화를 써? 라며 설계를 통째로 바꾼 거야. 다들 미쳤다고 했지. 전문가들은 비웃었고 일본은 노골적으로 무시했어. 하지만 정주영의 안목은 시대를 앞서가고 있었지. 여기서 끝이 아니야. 진짜 승부처는 청와대였거든. 세계 최고 기술을 가졌다는 일본의 보고서냐, 정주영의 안목과 추진력이냐. 이때 박정희 대통령은 사력댐으로 결단을 내려. 왜? 전쟁까지 내다봤거든. 콘크리트댐은 폭격 한 방에 깨지지만 사력댐은 폭탄을 맞아도 충격을 흡수할 수 있었던 거야. 한국 지형과 여건을 꿰뚫은 정주영의 선택과 안보 상황까지 생각한 박정희의 합작품이었지. 결국 다시 조사한 일본 기술진은 당신이 옳았다며 고개를 숙였어. 그렇게 아낀 돈으로 경부고속도로를 닦았고 지금의 강남 개발이 시작된 거야. 전문가의 비웃음을 집념으로 바꾼 이 안목 진짜 소름 돋지 않아? 다들 어떻게 봤어? 댓글로 알려줘.